아, 오, 나 왠지 튀길 것 같은데?
다리 튀기는 거 아니야?
아, 뭔가 비주얼은 언니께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먹어봐, 내 거.
후추 넣어야 되나?
싫어.
아, 한번 먹어봐. 음, 어, 매워. 어, 내 거 먹어봐.
괜찮다.
내 거 먹어봐. 괜찮아?
나 뜨거운 거 좋아.
나도 뜨거운 거. 나도 여름에 무조건 뜨거운 거야.
조금 짜다.
<laughs> 맞아. 원래 근데 약간 그 맛이야. 그래서 밥 말아 먹는 거야, 사람들이.
짜다고?
얼큰이 칼국수.
그 집에 장칼국수 있잖아. 내가 맨날 먹는 거. 그것도 매워.
너 말고.
맵진 않은데
엄청 자극적이지? 국물 와.
그 옛날 시래기 맛이야.
응. 좀 더 맵지 낼게.
비슷해.
아, 비슷해? 아우, 칼칼해.
약간 그냥 신라면.
밥 안 말아 먹을 거야?
나 말아먹는 거 안 좋아해.
아, 진짜?
나도.
따로 파야?
응.
진짜? 근데 효진이도 따로 먹는 거 좋아해. 나는 무조건 말아 먹는데.
죽 종류 부른 거 안 좋아하는데 말아먹겠어?
어, 진짜? 난 죽도 좋아하고 볶음밥도 좋아해.
난 죽 싫어해.
그냥 밥 다 좋아해.
난 죽도 싫어.
얼쭉한 거 좋아.
음,
아, 후추 왜 이렇게 많이 넣어?
나 전혀 못 파야.
저녁에 후추 많이 넣나?
어. 아, 잘 먹었다.
그만 먹어.
난 국물을 많이 안 먹는데.
근데 진짜, 진짜 국물 싸가고 싶다.
얘 파인애플.
귀엽긴 하다.
이거 언니 샤인머스켓 같아.
우와. 너무 귀여워.
대왕 이거는 23,000원?
사.
이거 하나만 사자.
그냥 하나만 사.
엄마 거 이거 하나 사, 하나.
하나도 안.
소맥은 나만?
엄마 막장 안 먹어?
나 초장파. 너 막장파? 난 안 먹어. 너 혼자 다 먹어.
어딨어?
잔잔 받아봐라.
어우, 시원해.
어.
아, 같이 짠해야지. 왜 혼자 먹어? 혼자 먹어. 에헤이.
너무 갈증나.
근데 오늘은 운전하는 게 별로 안 힘들었다. 원래 맨날 강릉 운전할 때 진짜 막 죽으려고 하는데. 나는 빈속에 짠. 와, 우리 첫 모녀여행.
어우, 맥주 며칠 만에 먹냐.
어, 시원하네.
와, 난 다들 배 안 고팠을 줄 알았는데 배고팠었나 보네. <laughs> 새우젓 없다.
음. 맛있네. 회 싸먹는 거 아니야?
엄마 이거 해줘. 이거 뼈 이렇게 싹 해줘. 엄마 생선 못 발라?
이렇게 하는 건데?
아, 나는 그거 알지. 못 말하는 거.
피가 발라서.
고등어 맛있다. 밥 먹어야 돼.
그러니까, 갑자기 배고프네. 아니, 딱 한 입 더 넣으면 배고파.
고등어 먹으니까 입맛이 아주 싹 돌아.
음. 아유, 계속 먹어.
어? 짠만 해.
계속 먹어.
아, 너무 맛있다. 어떤 게 광어고 어떤 게 우럭이야?
몰라. 근데 원래 이런 게 광어 아니야?
그냥 먹는 거야?
이게 광어야?
아, 너무 두꺼워서 싫어.
왜?
이게 우럭?
먹긴 먹는데 좀 방어.
막 이쪽 먹을 거 그랬네.
이거는?
이쪽에 약간. 이걸 먹어. 내가 다 먹어버렸는데?
어.
먹어, 먹어.
어머, 대박. 방금 막 튀겼나 봐. 어머, 너무 많다.
맛있어.
감사합니다. 짠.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대하? 아니, 대하.
가져가서 손으로 떼서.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이거 먹으니까 무생채 먹고 싶다.
아, 그러니까 엄마 김치 아주 싹.
아, 몰라. 짜증나.
숙소가 새우버거 숙소. 응. 엄마 좋아할 것 같은데? 엄마 새우버거 좋아했잖아. 좀 늦게 할 수는 있어.
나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새우버거 맛나지?
아직 안 먹었어. 껍질째 먹어?
응?
응, 응, 저거 먹어. 엄마 해줘봐.
왜?
엄마 해주라고. 나도 못해.
아니야, 됐어, 먹으면 됐어.
음.
새우 먹으면 나도 들었어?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살이 걸렸어.
아니, 여기 튀김이 메인이다.
그러니까 고기 먹었어야 되나 봐. 애기들이야. 근데 살이 많이 하.
그러니까. 저거 엄마 주게. 너 이거 안 먹지?
안 먹어.
나 안 먹어.
<laughs>
내가 그런 거지 언제 사 먹어?
물론 네 엄마 김치 사자고 안 하고 끝까지 단무지라 하던데? <laughs>
돈 아깝더라.
나도 너무 느끼.
나 진짜 그냥
<laughs>
그러니 김치 생채 먹고 싶지. 난 가져와도 모를 뻔했는데.
우리 다 인천 촌녀들.
아,
<laughs>
가져와도 모를 뻔했는데.
그냥 구워주지. 그리고 소스 해주지 말고 귀찮게. 잡아.
여기 잡아.
꼭 빠져.
아니 거기 잡는 게 아니라 숟가락을 여기 밑에 잡아.
어.
밑에 껍질을.
숟가락을 끄 잡아.
그다음 여기를 들어. 그래서 올려 쭉 올리라고.
뭐라고?
아 이렇게 잡고 젓가락 잡고 이렇게 쭉 올리라고.
아, 그러면 나한테 반도 잡아.
내 젓가락이야. <laughs> 왜 저래?
<laughs>
아, 이렇게 잡아줘.
근데 잘 벗겨진다.
아, 서희가 잘해.
새우를 많이 먹어봐서 그래.
너 좋은 거 먹었구나, 여태까지.
그냥 이런 건 센스야, 센스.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 다니면 금지야. 이거 원가 얼마냐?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냐? 이거 우리 집 근처에서 먹었으면 안다. 이거 회 떠먹으면 된다. 이거 금지어 이제 해야 돼.
맞아.
우리 내년에 해외 갈 때는 다 같이 선서하고 영상까지 찍어 놓을 거야.
하고 가야 돼, 하고.
<laughs> 안 하기로.
일본에서는 음식이 틀리니까 뭐 우동 그런 거 먹으면 맛있지.
엄마 계속 기급해.
<laughs> 야, 미안한데 엄마 걔 혼자 따라 먹고 있어. 봐봐, 혼자 먹잖아. <laughs> 짠 절대 안 해줘. 아, 매운탕 달라 할까? 매운탕.
매운탕을 달라 그래.
아, 저희 매운탕 주세요. 지금? 네, 지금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몰랐던 거지. 안 떼시. 그 오징어가 문제야. 오징어가 말려서 한 것 같아. 그지?
응. 쟤는 좀 반건조 오징어야.
탱글탱글하게. 어, 반건조 더 심하게.
응.
아우, 느끼해. 난 꼬들꼬들파.
나도.
난 쟤는 좀 익히고 있는 거야.
난
그건 안 먹어, 엄마? 그건 줄게. 바닥에 놔봐.
쏟아질 것 같은데?
아니야, 이런 거 잘해. 아, 바닥에다.
왜 이렇게 오래
아니야. 이런 거는 내가 잘 알아.
됐어.
어때, 잘하지?
이 냄비가,
어떤데? 또 와, 인정 절대 안 해.
냄비가 그거야.
잘한다는 거. <laughs>
냄비가 그런 냄비야.
어쩌라고. 니랑 오늘 안 꽂았나?
혼자 자.
싫어. 니랑 안 꽂을 거야.
어, 배불러. 더 안 들어간다, 이제. 김치 맛있네. 나 이거 단단해가지고 이거 가져갔잖아. 이거 가져가야 되겠다.
난 살짝 김치 국물.
난 이제 시작이다. 밥 말아 먹어야겠어.
난 라면 먹고 싶어. 난 라면 먹고 초코우유 먹고 싶어. 반짝. 오늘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
두 개나 주겠어.
지금 케이크도 없고 <laughs> 젤라또도 안 먹고.
두 개나 주겠어.
소금장 없네. 잘 먹었잖아.
찍어서 보내줘.
고기 완전 나 먹어. 둘 다. 코다리 안 먹어. 빨리 오늘 또 오늘 또 5,000보 걸을 거 아니야. <laughs>
어, 술을 부르는 안주 같은 거.
맥주 한 잔 해. 나는 여기 좀 넣어서 먹을래. 여기 좀 넣어서 먹을래. 두부. 크게. 이렇게 넣어서.
어, 자꾸 땡기는 맛이네.
물죠.
그지?
맛있어. 어제 장칼국수처럼 주머니에 싸가고 싶어.
국물.
여기 와서 다 성공한 듯 음식. 아, 어제 아니.
오징어 순대.
<laughs> 오징어 순대는 식어서 그런 거고.
뜨거운 거 좋대잖아. 살 좀 있네.
그 정도는 아니. 이빨 상해.
살 많아.
장독대 안에 들어가 있어.
아, 이것도 맛있겠다.
나 이 복숭아만 골라서 먹어도 돼?
안 돼.
<laughs> 복숭아면?
이거 천도야.
저 나 천도 엄청 좋아한다고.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그거 먹어. 숟가락을 쑥 퍼서 먹으면 된대.
다 흘릴 것 같은데?
밑에는 뭐야?
케이크? 순우유. 그냥 케이크.
그냥 케이크, 우리 그냥 생일 케이크.
케이크?
응! 천도복숭아가 말랑말랑, 어우, 쉬어. 어메 신기해.
이거 포크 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달달하다.
딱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
나 이런 거일 줄 알았어.
난 티라미수라 해서 티라미수 위에 과일 올려준 줄? 순우유 있는 줄 몰랐어.
더 시걸 먹으면
왜냐면
근데 안에 넓어. 은근 넓어. 그거 크게 먹어, 한 입. 크게 한 입 먹어. 빵이랑 많이 먹어야, 엄마 빵이랑 먹으면 맛있어.
아, 여기 안에도 복숭아가 있네.
아, 그러네.
안에도 있는 거네.
안에도 있네.
그 내 기술 봤을 때 왜 자꾸 있나 했는데 안에도 있어.
아우, 달달하다.
그러니까 뚜껑을 넣은 거지.
그래서 맞네.